안녕하세요 여러분, 정세현의 출연진 뺑뺑입니다. 제가 오늘 게임 바로바로 로블록스인데 SCP 육십일 기지 서버입니다. 여러분, 여기서 D계급 있잖아요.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예. A 게이트, 게이트 A로 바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꿀팁이에요. 일단 클래스 D계급으로 가보면 여기 선 넘어가면 죽죠. 하지만 여기는 널 열 수가 없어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? 이 정보국을 활용하면 됩니다. 정, 정보국. 정보국을 활용하면 되는데, 정보국 있죠? 얘네가 이렇게 있잖아요. 얘네가 D계급이랑 가깝거든요. 여기 이 식당에 생길 수도 있고, 생-, 그 정보국은, 그리고 생성될 수 있는 곳이 또 있더라고요. 바로 이곳입니다. 여기에서 이렇게 생성될 수가 있어요. 일단은 저는 이렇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 이렇게 열고 또 열어줍니다. 됐다. 이렇게 연 다음에 이거를 열고 재빠르게 이렇게 가서 클래스 D로 가준 다음에 저 옷 입으면 시간이 늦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가주는 게 나아요. 그런 D계급 상태에서 그냥 갈 수 있는 거예요. 레전드죠? 제 아이디 좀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일단 여기 총을 주우시고 여기 또 이, 이 레벨이 있습니다. 이걸 주워가지고 여기로 가줍니다. 이제 이거를 열고 이거를 열고 게이트 A로 가준 다음에 열고 탈출입니다. 이럼 솔직히, 솔직히 말해가지고 탈출하는 게 너무 간단해요. 다른 것보단 간단하죠. 어, 여기 뭐 하는 곳인지 잘 모르겠네요. 대피소인가? 대피소일 수도 있어요. 여기 가볼까요? 이걸 이게 이게 구미호부에 있는 거거든요. 어, 안 입어지네. 그러면 뭐 그냥 갈게요. 위장하려 했는데 아쉽네. 전 이렇게 쭉 가줍니다. 이렇게 쭉 가다 보면 탈출할 수 있거든요.
탈출했다. 이런 얘기예요. 뭐 이 음악 에스씨피, 에스씨피 Containment Breach 아닙니까 이거? 일단 전 튈 거예요. 어디로 튈 수 있을까요? 그건 저도 모르겠네요. 자동차가 없으니까 그냥 걸어갈게요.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있었다면 좀 더 어려웠을 겁니다.
Attention, please.
시간이 좀 더 걸렸을 거예요.
Communications Specialist Furnace.
하지만 저는 아주 smooth하게 아무도 없으니 아주 그냥 막 가능합니다.
Please report to Gate C Administrations Complex four Engineering Service.
제 다시 에스씨피 들어가는 입구 같죠? 또 가라 임마. 지금 맵 보니까 저 빼고 아무도 없더라고요. 어, 누구 생겼다. 하지만 한 명이죠? 전 탈출해버렸습니다, 여러분. 음흠. 저 뭐야? 저기 가볼까? 저거 혼돈의 반란 아닌가? 혹시 모르니까. 와우. 이런 곳이 있었네. 와우. 우와.
Attention, please. Communications Specialist Furnace. Please report to Gate C Administrations
여긴 굳이 들어갈 필요 없는 것 같네요.
Engineering Service.
차 갖고 갈 수 있을까요? 차 갖고 갈 수 있으면 이득일 수 있습니다. 왜냐면 더 빠르게 탈출할 수 있다는 그런 거기 때문에. 탈출 못하면 뭐 재단 돌아다니도록 할게요. 어, 탈 수 없네. 아쉽. 그냥 저기로 들어가면 될 것 같죠?
이게 뭐야? 자동차 파묻혔네. 방금 찌지직 거리는 소리 뭐야? 그건 진짜 알 수 없습니다. 다른 곳으로 왔었어요 일단. 근데 여기도 에스씨피 재단인데? 다시 들어가는 것 같은데? 일단은 가볼게요. 여기 있죠? 딱 레벨 삼이네. 빨간색이 불안하다. 비 멋지네 뭔가. 휴, 다행히 전 안 죽었습니다. 여러분 어쨌든 이거 레이저 안 닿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겨가지고 안 나왔습니다. 아, 안 된다고요. 레벨 영.
All suspicious activity appears to be items not except Please stay calm. Please stay vigilant.
여긴 어디야? 가볼까? 방해한다. 한번 핵탄두요? 안 되네요. 됐다. 버그 처리했습니다. 버그를 제가 없애버렸어요. 음, 여기 뭐 하는 곳일까요? 게이트 그런 머시기들은 아닌 것 같고. 아, 게이트 B네 여기가. 상황 이렇게 종료된 거 해봅시다. 여기가 그 유명한 게이트 B입니다, 여러분.
야, 이거 에스씨피 십구 재단 아니야?
A three. Please
육십일 재단이 다른 게 있어야지.
G
느낌상 조금 똑같은 것 같은데 좀 뭔가?
Safe inspection immediate.
음. 아, 그래도 제가 D급이라고 눈치 못 채겠죠. 이 복장이 이, 이따군데. 어, 해볼까? 어, 됐다.
저거 물을 왜 삶아요?
아, 이게 뭐야? 음, 상관없습니다. 근데
삶아?
그럼 일단 가볼게요. 화장실 지금 필요 없고.
저기 불이 나서?
일칠삼 구역인가? 잘 모르겠네. 일단 계속 가볼게요. 이렇게 가가지고 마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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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시고. 그럼 다시 오는 것 같은 기분이 온다. 다시 돌아왔네. 어, 여기 그러면 탐험해 봅시다. 이런 복장인데 절대 눈치 못 채지. 이건 내가 D급이란 걸 상상도 하지 못함. 다른 D급들을 위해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. 아, 맞다. 열어볼게요.
빨래 방금 돌렸어.
일단은 열어가지고 어디로 가야 하는 거야? 여기로 가야 할 것 같은데. 어, 그러게 여기로 가야 할 것 같네요, 여러분. 일단은 가볼게요. 음, 뭐야 저기 위에.
Attention.
뭐야 저기 느끼가 좀.
Crew Echo. Please report to decontamination checkpoint.
어, 에스씨피다 드디어.
thirteen.
이 에스씨피는 뭐하는 에스씨피지 근데?
Decontamination cleanup.
어, 안 지워진다. 에라이. 어이씨, 뭐야. 살려주세요. 살려달라고. 여기 어디예요? 이걸로도 안 통하네. 오, 저 갇힌 것 같습니다. 어떡하죠? 네, 뭐 상관없어요. 그럼 안녕.